이게 바로 싱크대 망가뜨리는 원인이에요. 안녕하세요, 만고사입니다. 소음과 함께 쾅쾅 닫히는 싱크대 문 듣기 싫지 않으셨나요? 집에서 살림하시는 분들은 그릇이며 냄비, 프라이팬을 꺼내기 위해 하루에도 수십 번씩 싱크대 문을 열고 닫는데, 조금만 부주의하면 이렇게 쾅쾅 소리를 내며 싱크대 문이 닫히는 것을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사실 원인은 경첩 싼 거 달아서 그래요. 이런 현상은 단순히 소음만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반복된 충격으로 인한 싱크대 자체의 노후화나 경첩의 손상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같은 소음을 억제하고 싱크대를 좀 더 고급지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을 모아봤습니다. 우선 가장 저렴하면서 설치가 간편한 도어 쿠션입니다. 보통 유리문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닫히는 문 끝부분에 스티커 형식으로 이렇게 붙여주기만 하면 되죠. 저렴하고 간단하지만 그만큼 효과는 미약합니다. 하지만 없는 것보다는 낫죠. 두 번째는 도어 스무버입니다. 스프링이 달린 막대기 형태로 도어가 닫힐 때 이 스무버가 도어의 충격을 완화시켜 주는데요. 설치를 위해서는 싱크대의 상부나 하부에 나사를 이용해서 고정해 줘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행여나 제거를 하게 되면 기존의 설치 부분에 피스 구멍이 남고 또 스무버가 그릇이나 냄비를 꺼낼 때 걸리적거릴 수 있다는 게 큰 단점입니다. 더구나 충격 방지 기능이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 요즘에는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설치도 간편하고 효과도 좋은 제가 추천하는 경첩 장착형 댐퍼를 알아볼게요. 이것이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인데요. 기존 경첩에 추가로 장착해서 사용하는 충격 방지 댐퍼입니다. 사용 방법은 제품마다 약간씩은 다르긴 하지만 보통 경첩 측면에 있는 이 홈에 끼워 넣는 방법으로 설치를 합니다. 이렇게 간단히 경첩에 설치를 하고 문을 닫아보면 아주 스무스하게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싱크대에 설치되는 경첩의 크기와 모양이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구매 시에는 경첩의 종류와 홈의 모양 그리고 크기를 확인하셔서 그에 꼭 맞는 제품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모르면 전화해서 물어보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고급지고 성능도 좋은 댐퍼 내장형 경첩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의 경첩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인데요. 경첩 자체에 댐퍼가 내장되어 있어 도어 닫힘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설치는 기존의 경첩을 제거하고 동일한 사이즈의 댐퍼 경첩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는 댐퍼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싱크도어의 위아래 중 하나만 교체하시면 됩니다. 두 개를 다 교체할 경우에는 문이 잘 안 닫힐 수도 있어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이 댐퍼 경첩은 일반 경첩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서 싱크 업체에서 보통 싱크대를 설치할 때 이 댐퍼 경첩은 달지 않는데요. 댐퍼 경첩이 조금 비싸다고 해도 몇만 원 차이기 때문에 싱크대를 주문하실 때는 꼭 이런 철물을 사용해 달라고 요청을 해주세요. 별도로. 사실 이 싱크대의 가격에 비하면 이 댐퍼들의 가격은 아주 저렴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부품들이 싱크대 사용에서는 아주 많은 영향을 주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여닫는 문이니까요. 소리도 훨씬 줄어들고요. 고급지죠. 여러분들도 기존 싱크대 소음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다면 한번 이번 기회에 설치해 보세요. 그리고 다음에 싱크대를 구매하실 땐 꼭 댐퍼 경첩 잊지 마시고요. 그럼 더 유익한 정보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